아유, 눈물 날래서 그만할게요. 이런 나라 안 된다고요. 여기에 지금 어린 친구들 보세요. 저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니는 저 아이들의 10년 후, 20년 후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뻔하게 나타나 있는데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확실하게 공산주의가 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피부로 보고 눈으로 느꼈는데 이걸 그냥 용서하고 그냥 아싸 모르겠다 하고 TV 자고 집에서 시원한 커피나 마시고 텔레비나 보고 있을 시간이 있냐고요, 이게. 10월 3일 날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사람은 모두 광화문으로 나오십시오. 자유 대한민국이 망가진 걸 가슴 아파하는 국민들은 모두 광화문으로 나오십시오. 이 상태로 가다가는 아프가니스탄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또 새빨간 나라가 돼서.